안녕하세요. 사서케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교과서는 가르쳐주지 않는 역사사건 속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하는 티비엔 스토리 화제의 프로그램 역사 스토리텔링쇼 벌거벗은 한국사의 세 번째 이야기 벌거벗은 한국사 사건편이라는 책입니다. 앞서 저의 두 개의 영상을 보신 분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혼자서 셀프 챌린지로 읽은 벌거벗은 한국사 시리즈, 지금은 그 이후 몇 권이 더 출간이 되었지만 여건상 전자도서관에서 빌릴 수 있는 세 권, 인물편, 사건편, 그리고 마지막으로 권력편까지 세 권을 내려 읽었습니다. 자, 이제 그 마지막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물편에서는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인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끌어내어 이야기를 진행했다면, 사건편에서는 한국사를 뒤흔든 그 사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 권력편에서는 한국사의 수많은 굴곡을 만든 그 장본인, 그 중심에 있는 그 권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인물들 간의 대립 속에 수많은 사건들의 중심에는 바로 이 권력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러한 결에서 이 세 권의 책은 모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권력을 쥐는 자 세상을 거머쥘 수 있기에 권력에 대한 욕심은 예나 지금이나 끝이 없게 마련인데요. 하지만 그 권력에 눈이 먼 사람들은 흥에서 망으로 넘어가기 십상입니다. 고구려의 대장군으로 살수대첩의 영웅으로 알려진 연개소문의 권력 세습을 위한 그 이면의 이야기, 삼국통일을 통하여 통일신라의 주역이 된 김유신 장군의 이야기, 그리고 무신정변을 넘어 새로운 조선을 꿈꾼 어쩌면 조선 건국의 실질적인 설계자 정도전에 이르기까지 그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데요. 그들의 권력을 위한 야망의 이야기는 흥미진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정도전과 같이 권력에 관한 이야기가 익히 알려진 이야기도 있었지만 살수대첩의 영웅으로 익히 알려진 연개소문 장군의 권력 세습 이야기, 그리고 그로 인해 고구려가 결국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된 이야기는 미처 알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라 더욱 흥미진진했습니다. 앞서 두 권의 이야기도 그러했지만 이번 권력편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특히 많은 것을 시사해주는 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지금 정치를 이끌어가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꼭 이 책을 읽고 느끼고 변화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겠지만 지금도 권력을 위한 암투는 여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구려 최고 실권자였던 연개소문 집안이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고 세습하기 위하여 벌인 일들을 통해 결국 고구려가 멸망의 길로 접어든 것을 잊지 않고 지금의 그들도 그들이 가는 길이 종국에는 어떠한 길로 접어들 것인지 꼭 한번 생각해 보기를. 가야의 왕족이었던 김유신이 신라의 명장으로 대장군으로 거듭나고 칭송받는 과정을 통해서 예나 지금이나 존경받는 리더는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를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 그러니까 티비엔 벌거벗은 한국사 역사 안내자로 최전선에 나선 최태성 강사는 이 책을 추천하며 화무 십일홍, 권불 십 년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름다운 꽃도 열흘 이상 붉을 수 없고 높은 권세도 십 년을 넘기지 못한다. 이를 잊지 말라며 그것이 증명되는 것, 바로 역사를 통해 역사 속 권력의 흥망성쇠를 통해 자신의 삶에 적용한 교훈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는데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처럼 그 역사 속 이야기들을 잊지 말고 그를 통해 현재와 미래를 관통하는 열쇠를 찾기는 바라는 마음이 전해지는 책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열쇠, 그 역사의 이야기들을 만나고 느껴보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사서케이의 책 소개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사서케이가 매주 들려드리는 다양한 책들과 만나실 수 있습니다.